드루킹 특검의 1차 수사 시한이 채 한 달도 남지 않은 상태에서 어제 특검팀이 김경수 경남지사를 피의자 신분으로 전환했습니다. 늦었지만 당연한 조치입니다. 특검팀이 확보한 김 지사와 드루킹의 지난해 1월 5일자 메신저 내용에 따르면 이들은 문재인 대선 후보의 재벌 개혁 방안까지 주고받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후 문재인 대통령은 국회에서 재벌 청산을 주제로 연설했고 그 내용은 대선 공약이 되었습니다. 김경수 지사와 드루킹이 의례적 인사를 주고받는 사이가 아니라 핵심 정책에 대한 의견까지 주고받을 정도로 서로가 매우 가깝고 긴밀한 관계였음을 분명하게 방증하는 것입니다. 이로써 김경수 지사의 댓글 조작 공모 혐의는 더욱 짙어졌고 특검은 이에 대해 더욱 철저하게 조사해야 합니다. 지난 4월 16일 김경수 의원은 드루킹에게 의례적 감사 인사만 보냈을 뿐이라고 비호하고, 또한 특검팀은 지난달 10일 드루킹 일당이 사용했을 것으로 추정되는 휴대전화와 유심칩을 비롯해 회계 자료가 든 컴퓨터까지 무더기로 발견했는데 이곳은 경찰이 이미 두 차례 압수수색을 했던 곳입니다. 경찰은 도대체 무엇을 수색했던 것입니까? 이러한 부실수사, 봐주기 수사의 책임자가 바로 이주민 서울경찰청장이고 이것은 직무유기를 넘어 명백한 범죄 행위입니다. 이주민 청장은 특검의 명백한 수사 대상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도 청와대는 이주민 청장을 버젓이 유임시켰습니다. 검찰과 경찰 등 수사기관에 대해서는 정권에 충성하면 보상한다는 분명한 메시지로서 이것이 문재인 정부의 신적폐가 아니고 무엇입니까? 이것이 문재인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공정한 과정입니까? 정의로운 결과입니까? 문재인 대통령은 이주민 청장을 당장 경질해야 합니다. 그리고 특검팀은 기간이 얼마 남지 않은 만큼 신속하고 엄정한 수사를 진행하여 모든 범죄 사실을 명명백백히 밝혀주십시오.